아, 안녕하세요, 뽀르댕입니다. 그거 이상하잖아, 어색하잖아.
아닌데? 안 어색한데?
안 어색하다고?
그냥만 얘기해도 안 어색한데?
그래?
근데 진짜 얼굴이 통통하게 나온다, 화면에.
응. 그러니까 나 맨날 뚱뚱하게 나온다니까.
어, 너 되게 뚱뚱해 보이는구나.
응. 그 사람들이 실제 보면 깜짝 놀래 날.
너보다 더 심하네?
응. 나 원래 엄마가 그랬는데 어렸을 때부터 사진만 찍으면 그랬대.
아니, 어, 말- 말라깽인데 왜 그래?
몰라.
응.
입금을 할게요.
나간다 나간다.
내 사십육 번 국도 타고 쭉 가면 되는 거지?
들어와 들어와 이 새끼야. 어?
사십육 번 국도 타고 쭉 가는 거지?
맞아, 사십육 번.
어.
쭉 가면 지구 끝까지 가면 닭갈비. Let's get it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이거 뭐 유행하는 거지? 봤어, 어제 찾아봤어.
응, 봤지?
어. 자, 오늘은 서울에서 춘천 방향으로 가는 천마산역 근처에 갈비탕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맛있는 거 먹고 또 오늘 라이딩 한번 해볼게요. 그냥 천마산역 찍고 오시고 오르막길로 쭉 올라오시면은 여기 평창갈비라고 이렇게 보여요. 이 평창갈비 좀 지나가면 저 갈비탕이라고 써있죠. 여기 맛있습니다. 이름이 뭐지? 일 호 갈비탕. 일 호 갈비탕 맛있어. 자, 주차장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Let's get it! 어허, 어, 얘 어디로 온 거야 얘? 자, 이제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가 서울에서 가깝기 때문에 어, 오기 굉장히 편해요. 좋아요. 그리고 맛도 있고 가격도 뭐 적당하고. 얼마더라? 가격 얼마였지 여기?
만 이천 원.
만 이천 원. 만 이천 원인데 대짜 만 오천 원.
대짜가 만 오천 원이에요.
먹을만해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밥 주셨어요?
네. 그렇다지.
오. 일단 좀 달리다가. 음. 맛있게. 야, 갈비 씹는 맛 난다. 음. 음.
다 먹고 잘 먹었습니다.
어, 정렬이 된다. 자연스럽게. 그치? 우후. 이거 봐. 자유분방하게 가다가 이제 자리들 잡는다고 각자들 딱. 어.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. 아씨. 갑자기 시동이 꺼졌어. <laughs> 어.
아, 근데 오토바이는 괜찮아요. 뭐야, 아트방 아트방
어, 이거 더 휘었어. 여기
이쪽 한번 해야겠다.
해야겠다. 그쪽 한번 넘어져야 돼.
아니 내가 이거
응.
아, 휜 게, 휜 게 맞나?
휜 거야. 가자.